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가 원하신 뜻대로 모든 것을 만드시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의 대상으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사람을 위해 모든 걸 만들고 은혜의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계신 분이고 모든 것에 주님이 되시기 때문에 그는 사랑으로 은혜를 베푸는 분이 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은혜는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언약은 영원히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그 명령은 영이요 생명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이 정하신 청지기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삶이 영생복락의 삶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고 거역하게 되면 그게 바로 죄가 됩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말씀에는 우리는 예와 아멘 순종과 복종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영원히 누림으로 영원히 살아있는 생명으로 영생복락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 모든 걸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람이 하나님 명령을 불순종한 것 때문에 죄 사망 저주가 왔고 추방을 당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기 때문에 사랑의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선물을 주셨습니다. 예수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하나님의 의를 통하여 십자가에서 우리 죄 사망 저주 거두시고 부활의 의를 입혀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입는 사람들, 죄 용서받은 사람들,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결코 정죄, 심판, 멸망, 저주가 없고 죄 사망 저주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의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됩니다. 그러한 사람들일지라도 육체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 없는 삶으로 다시 육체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가 말하는 대로, 우리가 행하는 대로 심판도 하시고 멸망도 시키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은혜로 우리에게 구원을 약속하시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게 되면 죄, 사망, 저주 아래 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영원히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은 영원한 진리가 됩니다. 그 진리에 순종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대상이 됩니다. 그러나 그 명령에 불순종하게 되면 반드시 심판과 멸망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행한 대로 공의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결단코 만홀히 여김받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만 거둡니다. 그러나 성령 안에 심으면, 성령으로 심으면 성령 안에서 영생을 거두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왜 하나님은 우리가 말한 대로 심판하고 멸망을 시키시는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하심, 즉 사랑의 은혜를 거역하여 심판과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왜 하나님은 우리가 말한 대로 심판하시는가? 하나님은 행한 대로 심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공의입니다. 왜 심판은 멸망을 받게 하는가? 하나님의 대백보좌 심판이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책들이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 사람들은 유황불못 둘째 사망에 들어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백보좌 앞에 보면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 한 권 생명책이 있습니다.
책들이 기록된 자들은 아담의 혈통 아래 육체로 사는 사람들의 이름들입니다. 그러나 생명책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사람들이 책들의 이름이 지워지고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기 때문에 그들은 생명책의 이름이 옮겨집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책들의 이름이 있으면 심판받게 되고 멸망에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대상이 되어 책들의 이름이 지워지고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됨으로 영원히 영생복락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이 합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안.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태초에 계신 말씀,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천지 만물이 그 말씀 없이는 지어진 게 없다고 그랬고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 생명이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습니다. 생명의 빛을 영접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됩니다. 이건 혈통 육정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로서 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그리스도께서 살리는 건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 명령은 영입니다. 그리고 생명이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생명의 빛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내가 생명의 떡이라고 그랬습니다. 내 살과 내 피를 먹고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는 것이고 나를 먹지 아니한 사람은 영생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거역하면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의 명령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영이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은혜로 영생을 약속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거역하면 멸망을 받게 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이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담의 가정, 그 한 사람이 불순종한 것 때문에 전 인류가 죄사망 저주 아래 떨어져 추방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언약은 영원합니다. 사람이 행한 대로 은혜도 베푸시고 구원의 영광이 이르기도 하시지만 심판도 하고 멸망도 시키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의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마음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으면 그게 의로 여겨지게 됩니다. 그러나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의 영광이 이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원망하는 사람들은 심판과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사람의 자리는 하나님이 정해 주었습니다. 바로 청지기 자리입니다. 모든 만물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다스릴 수 있는 권세 왕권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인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릴 때 우린 영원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선악과를 손대고 욕심내므로 전 인류가 저주받게 된 것처럼 주인 되려고 하는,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 욕심은 교만입니다. 그리고 멸망의 길입니다. 사람은 절대 주인의 자리에 서려고 하는 욕심을 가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결단코 사람에게, 우상에게 하나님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다. 사랑의 대상으로 머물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돌린 사람들에게는 영원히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신명기 일 장 이십육 절이 합니다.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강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애굽의 종살이하던 그 고통에서 구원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게 하고 만나를 내려 먹게 하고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많은 이적과 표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께 원망하며 하나님의 종들의 말도 거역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영광을 돌린 대신 영광을 돌려드리기는커녕 오히려 원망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들을 멸하려고 애굽에서 이끌어내 이 광야에 죽게 한다고 원망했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사람의 말을 듣고 낙심하여 원망했습니다. 하나님 약속의 명령을 거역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한 대로 하나님이 심판하고 멸망시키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사 절이 합니다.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은 지휘관을 세우려 했습니다. 다시 애굽의 종살이한 삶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하나님 구원의 은혜를 믿지 못했습니다. 언약의 약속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죄악된 길로 나아갔습니다. 여호수아 갈렙만은 끝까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바라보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옷을 찢으며 백성을 권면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고, 그 땅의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외쳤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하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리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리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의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을 듣고 믿으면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 아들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으면 영생 얻습니다. 예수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사람들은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겨진 삶입니다. 그리고 전 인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옵니다. 예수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게 되는 날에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나옵니다. 그러나 악한 일을 행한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나옵니다. 예수의 그리스도는 살려주는 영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는 죽어있던 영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죽었던 우리 영혼을 살려주러 오신 예수님의 영이 살려주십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그리스도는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심판하는 권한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리고 무덤 속에 있는 자들까지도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옵니다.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나옵니다. 악한 일을 행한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 명령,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거역하면 심판과 멸망을 받게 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이합니다. 또 그들이 마음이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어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면서도 이 일을 행할 뿐 아니라 이 일을 행하는 사람들을 옳다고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음에 하나님 명령을 거역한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명령도 불순종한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원수로 미워할 만한 사람들이 자기 자랑, 교만으로 주인이 된 사람들을 말합니다. 하나님 심판과 멸망을 알고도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사형에 해당하다고 정해진 것을 알고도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능욕한 삶입니다. 육체로 땅의 것만을 위해 살면서 미혹을 받아 믿음이 파손되고 이상신 사탄의 종살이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끝까지 거역함으로 심판과 멸망을 받게 됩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이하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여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자는 하나님의 의를 입게 되어 의롭담을 얻게 됩니다. 마음으로 믿어 예수님의 의를 입은 사람들이 날마다 입으로 예수님을 시인하는 삶을 통하여 그 믿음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됩니다. 누구든지 구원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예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이 이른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사는 사람들은 심판과 멸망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전 인류의 구원의 주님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은 부요한 자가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부요하신 분입니다. 만물의 충만함, 신성의 충만함, 각종 지혜와 지식과 보화가 가득한 분입니다. 천지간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 부요하신 예수님이 가난하게 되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그 부요함의 영광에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주를 영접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부요함을 누리게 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결단코 심판이 없습니다. 오히려 예수님 안에서 영생복락을 영원히 누리게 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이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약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사랑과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 모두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마땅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육체로 땅에 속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원망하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삶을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원망하는 말을 다 듣고 계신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삶을 두고 맹세하셨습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참고 선을 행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를 바라보는 사람에게는 영생을 주시지만 당을 짓고 육체로 땅에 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원망하며 불순종하는 사람들에게는 심판과 멸망을 당하게 하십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구 절 이하입니다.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하는 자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서 엎드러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셨습니다. 그들을 홍해를 건너게 하고 광야에 만나를 내리시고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면서 그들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매번 하나님께 원망하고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종들을 대적하고 원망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제 맹세하셔서 결단코 내가 했던 약속을 그들에게 누리지 못하게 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들이 내게 원망한 그 말 내가 들은 대로 그들에게 행하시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십 세 이상 모든 원망하는 자는 광야에서 사십 년간 돌고 돌아 다 멸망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염려하던 어린 아이들은 하나님이 인도하여 약속의 땅에 들어가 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인도자가 되어 그들과 함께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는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무한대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약속의 새 언약 안에서 영생복락을 예수님을 통해 받아 누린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마땅한데, 우리가 육체로 땅에 속해 살면서 혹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스르고 불순종한 일이 없는지 되돌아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한 대로, 우리가 행한 대로, 우리가 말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육체를 위해 삼 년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만 거두고 끝나버린 인생이 됩니다. 그러나 성령을 위해서 육체를 다스리며 세상을 다스리며 순종과 복종과 예 아멘의 삶을 통하여 예수님 모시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성령 안에서 영생을 거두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주 예수님 안에서 구원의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릴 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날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깨어 예비하고 있는 지혜로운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흠과 점과 티가 없이 거룩한 모습으로 신부단장해야 됩니다. 어린 양 아내로 주님의 날을 사모하다가 주님 오시는 날에 기뻐 뛰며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해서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예수님과 함께 구원받은 생명들과 하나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삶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